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는 나병 환자, 유출병 환자 등에 대한 정결법과 회복 절차 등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또한 성에 대한 부정과 바른 사용에 대한 말씀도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읽으면서 레위기를 어려워합니다. 읽기도 힘이 듭니다. 딱딱한 규정들의 나열 때문인데요. 그래서 나병에 대한 이 규정들이 도대체 나한테는 무슨 의미가 있는 거야? 이런 관점으로는 말씀의 의미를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왜 말씀 속에 이런 하나하나 방법들을 일러주시며 복잡하고 세세한 절차를 설명해 놓으셨을까요? 그것은 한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이런 말씀이 쓸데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누군가에게는 정말로 필요한 말씀, 회복을 위한 절차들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를 기억하며 말씀을 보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야 우리도 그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세상을 살아갈 수 있을 테니까요. 레위기에 나타난 복잡한 절차 속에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들에게도 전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한 영혼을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신 주님, 그 사랑이 바로 나를 향하고 있음을 기억합니다. 부끄러운 죄인이지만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의지하며 하루를 살았습니다. 불확실함과 두려움이 밀려오는 세상이지만 오늘도 주님의 강한 팔이 나와 내 가정을 지키고 있음을 확신하게 하시고 그런 담대함으로 승리하는 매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도 주님의 사랑 안에 깊이 물들게 하시고 내일도 주님의 은혜만을 증거하고 나누는 기쁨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삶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잘 자요. Good night.